안녕하십니까? 자, 2장 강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2장의 제목은 프로그램의 기본 구성입니다. 2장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프로그램 언어를 공부한다는 것은 두 가지를 요구를 해요. 첫 번째로 이해를 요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구하는 것이 익숙함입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그냥 이걸 단순히 이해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갖다가 이용을 해서 활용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익숙함도 요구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때 먼저 이해를 하고 익숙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물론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지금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갖다가 이해하고 시작한다라는 것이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해와 익숙함이 병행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을 갖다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잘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내가 그걸 잘 익숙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경우에 이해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 조금 실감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아니, 어떻게 이해를 갖다가 못했는데 익숙하게 사용할 수가 있느냐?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어린아이들 보면 레고블록 가지고 놀죠. 그 아이들이 저는 그 레고블록을 갖다가 완전히 이해하고서는 가지고 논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되게 보면은 이래저래 만지고 가지고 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익숙해지고 그러면서 그 레고블록을 가지고 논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마치 어린아이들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그러한 형태로 공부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너무 부담을 갖지 마시고요. 이번 장에서 하는 내용은 그 여러분들이 다소 익숙해짐을 갖다가 요구하는 겁니다. 이해를 갖다가 요구하는 난이도가 예를 들어 50이다라고 하면 익숙함을 갖다가 80을 요구를 하고 있어요. 자, 따라서 눈에 많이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좀 그 어린아이들이 레고블록 가지고 노는 것처럼 컴파일러 그 Visual C++ 띄우신 다음에 거기에다 코드 가져다 놓고 이리저리 장난도 쳐보시면서 조금 그 익숙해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고 컴파일 링크를 거쳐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서 실행 결과를 통해서 실행 결과 그 실행 과정을 통해서 실행 결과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봤었죠. 거기서 우리는 그 과정에서 프로그램이라는 걸 하나 작성을 해봤는데 실제로 이것이 지니고 있는 의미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것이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지를 갖다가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과거 제가 공부하던 방식 혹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공부하던 방식은 어떠한 형태였냐면은 자, 이런 식이었습니다. 아, C라는 언어는 일단 무조건 이거 써주고 시작을 해야 된대. 왜 써줘야 되느냐? 그거는 나중에 배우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일단 써줍니다. 왜 써주는지 아무도 몰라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이것은 이제 그 프로그램의 기본 틀이야.
이게 왜 틀이 되느냐? 아무도 몰랐습니다. 일단 무조건 이렇게 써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네가 원하는 프로그램 코드는 어디에 들어가느냐? 여기다가 써주면 돼. 그럼 다른 데다 써주면 안 되고 왜 여기다 써야 되느냐? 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 레고 블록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어린 아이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익숙해지기 위해서요. 대개 보면은 장난을 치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이런 문장을 갖다가 막 두 개, 세 개 집어넣어 보기도 하고요. 뭐 다양한 형태로 이제 장난을 쳐보기 시작을 하죠. 뭐 이거 순서를 바꿔보기도 하고, 아, 순서를 바꾸니까 뭐 결과가 이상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궁금증을 이제 유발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렇게 공부를 했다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방법을 갖다가 요구할 수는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좀 우리는 약간은 세련된 방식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코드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함수가 무엇인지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그림에서 이번 그 자료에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함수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미 함수라는 걸 알고 있죠. 함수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까? 자, 하나 써볼까요, 제가? 자, 3x 플러스 4는 y이다. 이것을 가리켜 함수라고 얘기를 하죠. 왜 함수예요? 입력이 있어요. x라는 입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y라는 출력이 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보다 사실 중요한 건 뭡니까? 단순히 입력과 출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함수가 아니라 얘는 기능을 지닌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함수라는 개념이 조금 공부한 지 좀 오래됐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그림을 삽입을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 누구나 다 한 번은 봐왔을 그림이죠. 자, 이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난 함수라는 것이 생소하다라는 느낌은 아마 버려질 거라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어린 시절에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입력 x, 여기다 뭔가를 집어넣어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2라는 값을 집어넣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모든 함수는 기능을 지닙니다. 얘는 어떤 기능을 지니고 있냐면 입력값에 3을 곱해서 4를 더한다라는 기능을 지닙니다. 따라서 그에 따른 출력 결과 10이 나오게 되죠. 이것이 바로 함수입니다. 정리를 해보면요. 함수라는 것은 입력과 출력이 존재를 하고 단순히 입력과 출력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입력에 따른 출력을 나타내는 기능을 지닌다라는 거예요. 즉 여기서 얘는 기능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함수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C 프로그래밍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면서 왜 함수를 이야기를 하느냐. C 프로그램의 가장 기본 단위는 함수입니다. 우리가 함수라는 것을 갖다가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프로그램 자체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 함수라는 것이 프로그램의 기본 단위다라는 거죠. 그럼 C로 프로그램을 갖다 내가 만든다. C라는 언어를 가지고 내가 프로그램을 만든다라는 것은 어떤 개념이냐? 함수를 많이 만듭니다. 필요한 기능을 담고 있는 함수들을 많이 만들어요. 자, A라는 함수도 만들고 B라는 함수도 만들고 C라는 함수도 만들고 D라는 함수도 만듭니다.
자, 그리고서 이 함수의 실행 순서를 갖다가 나열해 놓는 것이 바로 프로그래밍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함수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흔히 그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C라는 프로그램, 그 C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함수로 시작해서 함수로 끝나는 거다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함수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기 보면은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함수 호출이라는 개념과 인자 전달이라는 개념입니다. 이미 여러분들 사실 아는 내용이거든요. 그것을 갖다가 공통된 용어로서 앞으로 제가 함수 호출 혹은 인자 전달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할 텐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보면은 인자 전달이라는 것은 입력 x를 전달하는 행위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죠. 앞에 그림을 가지고 얘기해 봅시다. 자, 여기 보면 함수가 존재를 해요. 이 함수에게 어떠한 기능을 갖다가 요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 x라는 입력을 전달을 하잖아요. 아까 전에 우리가 얼마 전달했습니까? 2라는 값을 전달을 했죠. 전달 자체를 갖다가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바로 이 2라는 값을 전달하는 행위 자체를 가리켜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바로 인자 전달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럼 함수 호출은 뭐냐? 인자를 전달하면 인자가 전달되고 끝이 나나요? 아니죠. 인자가 전달되는 순간 함수가 지니고 있는 기능이 실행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출력 결과를 내놓죠. 자, 따라서 인자를 전달하면서 함수의 실행을 요구를 합니다. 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실행되기를 요구해요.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함수 호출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럼 다시 그림을 가지고 보면은 인자가 전달이 되죠. 인자를 전달한다는 건 뭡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통해서 내가 출력 결과를 얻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요. 인자 전달이라는 것은 이 2라는 값을 전달하는 행위 자체만을 가리켜 인자 전달이라고 하죠. 근데 이 2라는 값을 왜 전달을 합니까? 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거쳐서 이 입력된 결과가 적절한 출력 결과로 나타내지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값을 전달하면서 함수가 실행되기를 요구하는 것, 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실행되기를 요구하는 것, 이 행위 자체를 가리켜 함수 호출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함수 호출과 인자 전달이라는 것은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사실은 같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 인자를 전달한다라고 표현을 하죠. 자, 따라서 인자 전달과 함수 호출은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뭐 언어적인 개념이니까 그냥 그 용어적인 개념이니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자, 그럼 지금까지는 우리가 C라는 언어를 이해하기 위한 함수에 대한 개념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럼 C 언어의 함수라는 특징은, C 언어의 함수 특성은 어떠한 것이냐? 일반적인 함수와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입력과 출력이 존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무엇이 있었죠? 제가 아까 언급할 때 입력과 출력뿐만이 아니라 기능을 지녀야 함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두 가지를 지닙니다. 역시 C에서의 함수도 이러한 두 가지의 특성을 지녀요.
자, 그러면 그 C 언어에서의 함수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그 형태를 갖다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그 C 언어의 함수 형태를 갖다가 함수를 C 언어에서는 어떻게 만드는지를 갖다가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여기에 존재하는 것이 함수의 이름입니다. C 언어의 모든 함수는 이름을 지녀요. 자, 우리가 함수를 많이 만들 텐데 각각의 함수를 갖다가 구분 지어줄 수 있는 이름이 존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위치에 함수의 이름이 옵니다. 지금 보니까 얘는 메인이라는 이름의 함수네요. 그죠? 자, 그리고 메인이라는 이름의 함수, 그 메인이라는 이름 옆에 무엇이 존재를 하게 되냐면 입력의 형태를 지정해 주게 되어 있어요. 그 입력의 형태를 지정해 준다. 약간 좀 생소한 개념이죠. 자, 입력은 상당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함수를 정의할 때 약속을 해야 돼요. 나는 이러이러한 함수를 갖다 호출할 때 이러한 형태의 입력을 전달을 하겠다라는 약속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함수를 갖다가 정의하는 데 있어서 자, 이러한 함수는 어떠한 형태의 입력을 받는다라는 것을 갖다가 선언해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void라는 입력 형태를 지닌다라고 선언이 되어 있죠. 이 void라는 입력 형태가 무엇이냐? 우리는 잘 몰라요. 그죠? 그건 뒤에 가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중요한 거는 이것이 입력의 형태를 정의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입력이 이루어지면 입력이 그 인자가 전달이 되면서 함수가 호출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함수는 무조건 기능을 지녀야 되겠죠. 자, 그럼 기능은 어디에다가 정의를 하냐면 바로 그 중괄호의 시작, 그 다음에 중괄호의 끝, 이 사이에다가 함수의 기능을 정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함수의 정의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 안에다가 담게 되는데 입력이 이루어지면 그 기능이 실행이 되고요. 기능이 실행이 되면 이제 무엇이 만들어집니까? 출력 결과가 만들어지죠. 그것이 일반적인 함수의 의미잖아요. 자, 그래서 그 출력 형태를 갖다가 여기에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럼 그림을 통해서 그려보면 자, 입력이 이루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떠한 기능에 의해서 입력값이 가공이 이루어지고 그 가공된 형태 값이 출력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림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보니까 출력 형태를 갖다가 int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C에서의 함수는 다양한 형태의 출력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함수, 내가 메인이라는 함수는 어떠한 형태의 출력을 지니도록 하겠다. 미리 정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정의를 해보면은요. 자, 지금 우리는 메인이라는 함수를 갖다 보고 있어요. 이름이 메인입니다. 이 메인 함수의 입력 형태는 void이고 출력 형태는 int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메인 함수의 기능은 중괄호 사이에 놓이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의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앞에 있는 코드를 보는데 여러분들 책 중반에 보시면은 아예 한 챕터가 함수예요. 사실은 그때 들어가서 함수를 정확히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냥 대략적으로 코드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지 지금 당장 int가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 이거 당장 도대체 void가 무엇이냐, 이거 고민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 때가 있는 겁니다. 뒤에 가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들은 과감히 우리가 뒤로 넘겨버리자라는 겁니다. 자, 그럼 코드를 잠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제는 조금 눈에 보이죠? 자, 이게 뭔지는 아직 모릅니다. 자, 이건 제가 아직 설명을 안 드렸고요. 자, 여기 보니까 아, 이게 뭡니까? 하나의 함수죠. 이름은 메인이고 리턴 타입이 int이고, 자, 출력 형태가 int이고 입력 형태가 void인 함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중괄호 사이에 이 함수가 지니고 있는 기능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보니까 함수네요. 그죠? 자, 이제 눈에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누군가가 이 함수를 호출할 거고 그 함수가 호출이 되면은 함수의 기능들이 동작을 할 거라고요. 자, 기능이 동작이 되는데 어떻게 동작이 되냐면은 여기 보면은 C 언어의 함수 특성 무엇이 있습니까? 순차적으로 실행이 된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죠. 자, 즉 이것은 함수의 기능에 해당이 되는데, 자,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먼저 진행이 될 거고요. 물론 이거 우리는 지금 뭐 하는 건지 잘 모릅니다. 그 다음에 얘가 진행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int가 난 뭔지 모른다. void가 뭔지 모른다. 하지만 void가 입력 형태이고 int가 출력 형태인 건 알고요. 중괄호 사이에 함수의 기능이 놓여져 있고 이것이 함수의 이름인 것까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 볼 내용은 뭐냐면, 자, 세미콜론이 필요한 문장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여기 뭐라고 얘기 나오냐면 연산을 수행하는 문장. 근데 이 연산이 뭔지를 갖다 알아야 되겠죠? 연산이라는 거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컴퓨터에게 이러이러한 일을 해라라고 명령을 내리는 문장이에요. 이러한 문장들은 세미콜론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다시 앞에 코드로 넘어가서 과연 어떠한 것이 연산을 수행하는 문장이며, 그 다음에 과연 세미콜론은 이게 세미콜론이죠. 자, 이게 세미콜론입니다. 세미콜론이 붙어있는 위치는 어디인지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아, 여기 세미콜론 붙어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 또 세미콜론이 붙어 있어요. 그럼 얘네들이 바로 연산을 수행하는 문장, 다시 얘기하면은 컴퓨터에게 이러이러한 일을 해라라고 명령을 내리는 문장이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면 이거 한번 보자고요. 자, 이거 이러이러한 일을 해라라는 명령을 내리는 문장입니까? 아니죠. 함수가 지니고 있는 기능의 시작을 나타내는 문장이에요. 그죠? 이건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함수가 지니고 있는 기능의 끝을 나타내는 문장이죠. 이것은 이러이러한 일을 해라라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선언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은 얘가 실행이 되는 게 아니라 함수의 몸체 부분, 즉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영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갖다가 경계를 갖다가 나타내주는 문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미콜론이 안 붙어있죠. 하지만 얘는 어떻습니까? 메인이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면 제일 먼저 얘가 실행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스템에게 이러이러한 일을 해라라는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미콜론이 필요하죠. 역시 이것도 기능에 해당이 돼요. 이러이러한 일을 해라라는 기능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세미콜론이 붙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게 아직 우리가 잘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무엇을 갖다가 하게끔 요구하는 어떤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서 실행되는 형태를 지니는 것들은 그 연산을 갖다가 수행하는 문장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문장들은 세미콜론을 통해서 그 끝을 갖다가 마무리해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야기할 것이 뭐냐면 표준 라이브러리에 대한 건데, 아, 이거 표준 라이브러리 이러니까 또 좀 약간 거부감이 좀 들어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보니까 뭐 헤더 파일을 갖다 포함해야 사용이 가능하다. 도대체 뭐가 사용이 가능하냐라는 거죠. 보면 뭐 함수들의 집합, 이걸 가지고 뭐 표준 라이브러리라 하고, 이거는 헤더 파일을 갖다 포함해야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거든요. 자, 그럼 다시 그 코드를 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 문장이 무엇을 의미를 하는지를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자, 이거는 어떠한 문장이면은 함수를 호출하는 문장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공부를 할 거예요. 함수를 호출하는 문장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자, printf라는 함수가 있어요. printf라는 함수를 갖다가 호출을 하면서, 자, hello, 그 다음에 world라는 문자열. 제가 지금 이거를 가리켜 문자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문자열도 뒤에 가면 다시 공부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가볍게 그냥 들어보세요. 지금 보면은 세미콜론으로, 아, 아니죠. 세미콜론이 아니죠. 큰 따옴표로 이렇게 묶여져 있는 문자열이 존재를 하죠. 자, 이렇게 문자열을 갖다 표현할 때는 C에서 우리가 문자를 표현을 할 때는 세미콜론을 이용, 아, 큰 따옴표를 이용을 합니다. 즉, 지금 이 문장은 어떤 의미를 지니는 거냐면 printf라는 함수로 호출하면서 문자열을 갖다가 전달하고 있어요. 아, 이거 보니까 이제 뭡니까? printf라는 함수로 호출하면서 문자를 전달을 하는 거죠. 자, 이러한 문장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프로그램을 갖다가 만들려면은 일단 프로그램을 만든다라는 개념은 함수를 만들고 그 함수를 갖다가 순차적으로 실행을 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문제가 뭐냐면은 printf라는 함수를 우리는 그러한 이름의 함수를 만들어 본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모든 함수들을 갖다가 우리가 만들어서 프로그래밍을 한다라고 하면은 프로그래밍하기 정말 어려울 거라고요. 다행히도 표준으로 제공이 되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많은 함수들이 있습니다. 이런 함수들을 갖다가 우리는 근데 앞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함수들을 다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표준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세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많은 함수들이 있는데 그러한 함수들 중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함수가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가져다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함수들의 모임을 갖다가 여러분들은 표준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얘네들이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갖다가 가져다 쓰기 위해서, 이러한 걸 가져다 쓰기 위해서 그냥 printf라는 문장을 갖다 쓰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선언을 갖다가 필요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과연 무슨 문장이냐? 이제 이것도 역시 좀 생소합니다. 이것도 또 뒤에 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자세히 이해할 수 있는 건데 제가 말로 풀어서 이야기하는 형태로 일단 이해를 하세요. 지금 보면은 stdio다, standard io라는 그 문장을 갖다가 줄여서 표현한 건데 stdio.h라는 이것은 파일 이름입니다. 이거는 파일 이름이에요. stdio.h라는 파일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파일 이름을 갖다가 이 include 포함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 프로그램 안에다가 stdio.h라는 그 파일을 갖다가 포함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선언입니다. 이것이 바로 헤더 파일 선언이라고 얘기를 해요. 헤더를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말 그대로 include죠. include. 포함한다. 뭘 포함을 하겠느냐? stdio.h라는 파일을 내가 포함하겠다라는 거예요. 왜 포함을 하느냐? 뒤에 가면은 완전히 제가 정확히 설명을 드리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합시다. stdio.h라는 파일 안에는 printf라는 함수가 들어있어요. 그럼 내가 이 printf라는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stdio.h라는 파일을 갖다가 내 프로그램 안으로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개념이 성립이 됩니다. 자, 지금 말이 맞아 떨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거의 다를 이해를 한 겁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고요. 자, 이것이 바로 함수의 형태라는 것도 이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함수 호출 문장이라는 것까지 이해를 했어요. 이제 남은 건 이겁니다. 그죠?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좀 어려워요. 사실 여러분들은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다 이해를 한다는 건 여러분들이 C 프로그래밍을 반 이상 이해했다라는 얘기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욕심 버리시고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부분들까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따라오시기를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럼 또 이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제가 이제 아까 전에 그 표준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표준으로 제공이 되는 함수로 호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stdio.h라는 헤더 파일을 갖다가 포함시킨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 순서가 사실 중요합니다. 프로그램을 갖다가 우리가 정의하는 데 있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얘는 함수죠. 얘는 헤더입니다. 그죠? 이 순서를 갖다가 바꿀 수가 없어요. 항상 우리가 프로그램을 갖다가 작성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헤더의 포함이고요. 자, 난 포함한다. include 포함한다. stdio.h라는 파일을 포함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함수를 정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순서를 바꿀 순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헤더들이 존재합니다. 그런 것들도 우리가 뒤에서 공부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하나만 이해를 하면 우리는 이제 Hello World라는 프로그램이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return이라는 키워드가 무엇을 갖다가 어떠한 의미를 지니냐면 함수를 갖다가 종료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요. 뭐 다시 얘기하면 함수를 빠져나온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함수를 호출한 영역으로 값을 반환한다라는 의미를 지닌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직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라고요. 그럼 다시 앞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조금 우리가 좀 큰 시야를 가져봅시다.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컴파일을 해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서 실행 파일을 만들면 hello.exe라는 파일이 생성이 되죠. 자, 이건 우리가 여기까지는 확인을 해봤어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갖다 실행을 시키면은 이제 컴퓨터가 그냥 소위 하는 말로 컴퓨터가 실행을 시켜주는데 과연 이걸 어떻게 실행을 시켜주느냐? 약속을 했습니다. 컴퓨터와 우리 사이에 한 약속이 존재해요. 그건 뭐냐면 너희들이 작성한 프로그램에 보면은 반드시 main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가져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나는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프로그램의 스타트를 어디서부터 끊을 거냐면 메인 함수를 갖다가 호출해 줌으로 인해서 프로그램의 시작을 끊어줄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hello.c라는 프로그램에 보면 main이라는 이름의 함수가 존재합니다. 이거는 당연히 있어야 돼요. 모든 프로그램은 C로 작성된 모든 프로그램들은 main이라는 함수가 존재합니다. 왜냐하면은 약속을 했어요. main이라는 함수는 컴퓨터가 먼저 실행을 해주도록, 호출해 주도록 약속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main이라는 함수를 갖다가 호출하는 코드는 아무 영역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실행이 되거든요. 그 이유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컴퓨터가 main이라는 함수를 호출해 주고 있습니다. 실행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main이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면 일단 printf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는데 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뭔지를 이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얘는 인자로서 전달이 되는 문자열을 콘솔에다가 출력해주는, 이 콘솔이라고 하니까 또 어렵게 들리나요? 자, 도스 창에다가 출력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 실행해 보면은 hello world라는 메시지가 출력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했을 거예요. 그죠? 그것이 바로 printf라는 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능입니다. 자, 이해되세요? 그러면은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이 출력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backslash n이라는 이게 문자입니다. 하나의 문자인데요. 자, 이것도 지금 문자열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니는 특징은 우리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는 우리가 printf라는 함수를 갖다가 공부할 때 얘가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지 그때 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것 중에서 또 하나가 뭐냐면 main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컴퓨터가 호출해 주도록 약속했다. 그래서 C로 작성된 모든 프로그램들은 다 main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지닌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printf라는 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은 모니터에다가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갖다가 이 전달되는 문자열을 갖다가 출력해주는 기능을 지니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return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를 하냐면 앞에서 두 가지 기능을 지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함수를 종료한다. 이제 더 이상 내가 함수 안에서 할 게 없다. 함수를 종료해달라는 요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값을 리턴한다. 이 함수를 호출한 영역으로 값을 리턴한다라는 의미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의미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요? return이라는 키워드는 이 return이라는 문장이 어떤 의미를 지니냐면 프로그램을 그 함수를 종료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메인 함수가 호출이 되었는데 메인 함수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return이라는 문장을 만나니까 함수가 종료가 됩니다. 메인 함수가 종료가 된다. 여기서는 어떤 의미가 될까요? 메인 함수가 종료가 되면 그것은 프로그램의 종료를 의미를 해요. 즉 메인이라는 함수는 프로그램의 시작과 끝을 의미를 합니다. 메인 함수가 호출되는 순간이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는 순간이고요. 그 다음에 그 메인 함수가 끝나는 순간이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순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메인 함수를 갖다 종료해라. 메인 함수를 갖다 빠져나가겠다. 다시 얘기하면 여기서는 프로그램을 종료하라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그냥 단순히 return이 아니라 return zero예요. return이라는 문장이 어떤 의미를 지닌다고요? 함수를 빠져나가겠다. 그 다음에 그 함수를 호출한 영역으로 내가 값을 반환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0이라는 값을 사실 반환하겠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거든요. 내가 이 함수를 빠져나가면서 0이라는 값을 내가 반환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환을 하는데 어디에다 반환을 해요? 이 함수를 호출한 영역, 즉 컴퓨터에다가 반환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과연 개에게 0이라는 값을 왜 반환을 하느냐? 이게 상당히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좀 진도를 빼고 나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컴퓨터 운영체제 OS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시면 이해하기 쉬운 내용인데 이건 지금 너무 무거워요. 자, 따라서 그냥 프로그램을 종료하기 위해서 return 0, 0이라는 값을 반환을 하면서 내가 지금은 함수를 빠져나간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따로 정리하지 않아도요. 여러분들이 아, 이게 어떤 문장이야. 이게 뭘 의미해. 자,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며 여기에 그 쌍따옴표가 있는 그 큰 따옴표가 있는 이유, 그 다음에 이 return이라는 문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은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냥 우리가 말로써 엮어낼 수만 있으면 됩니다. 깊이 있는 이해는 우리가 뒤로 미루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얘기가 전개가 됐고요. 자, 여기까지도 얘기가 전개가 됐죠. 근데 return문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그냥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만 하세요. return은 함수 내에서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return이라는 문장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없으면 그냥 함수 내에 정의된 기능들이 다 실행이 되면 그냥 자동적으로 알아서 빠져나옵니다. 이러한 모든 내용들은 우리가 함수를 갖다가 한 단원에 걸쳐서 공부를 할 때 그때 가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고요. return이라는 문장은 역시 둘 이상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뭐 어떻게 되는지 뒤에 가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